묵시의 갱신이란 임대차 기간이 종료된 후 당사자 사이에 계약 해지에 관한 특별한 의사표시가 없는 경우 임대차 관계가 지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주택의 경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그 요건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임차인에게 갱신거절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끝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또한 같다. 제일 항의 경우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 즉, 주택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 그 사이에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아무런 말 없이 임대차 계약 종료일이 지났다면 동일한 조건으로 이 년 묵시적 갱신이 된 겁니다. 이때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의 해지 통보할 수 있고, 임차인의 해지 통보가 임대인에게 도달한 때로부터 삼 개월 뒤에 임대차 계약은 종료됩니다. 반대로 임대인은 묵시적 갱신된 주택임대차 계약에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일방적으로 해지를 통보할 수는 없습니다. 상가의 경우는 상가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이 되고 상가임대차보호법에서 그 요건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임대인이 제일 항의 기간 이내에 임차인에게 갱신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이 경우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상가는 주택임대차보호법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주택의 경우는 임대인과 임차인 중 일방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 사이에 갱신거절의 의사를 표명해야 한다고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상가임대차보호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보겠습니다. 상가임대차법의 임차인의 갱신거절 통지 기간에 대하여 명시적인 규정이 없는 이상 원칙으로 돌아가 임차인의 갱신 거절 통지 기간은 제한이 없다고 보아야 한다. 즉, 상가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 그 사이에 임대인이 갱신거절의 의사표시가 없었고 임차인이 계약이 종료되기 전까지 갱신거절의 의사표시를 하지 않으면 동일한 조건으로 일 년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겁니다. 이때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동일하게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할 수 있고 임차인의 해지 통보가 임대인에게 도달한 때로부터 삼 개월 뒤에 임대차 계약은 종료됩니다. 반대로 임대인은 묵시적 갱신된 상가 임대차 계약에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일방적으로 해지를 통보할 수 없습니다.